하얀 침대 위 눈을 뜬 두 남녀는 어제의 술기운에서 벗어나지 못했는지 서로를 바라보다 서로의 입술을 탐하기 시작했다. 두 남녀의 입술을.
아, 노 작가님. 연애 안 해봤죠?
안 해보긴요. 해봤는데요. 새빨간 거짓말이다. 사실 나는 모태솔로다.
마늘이랑 술 잔뜩 먹고 취해가 어? 섹스하고 어? 다음날 일어났는데 뭐? 서로의 입술을 탐해요? 그것도 술도 안 깼는데?
네.
어?
네?
어?
네?
입냄새 나잖아요, 입냄새! 마늘 먹고 술 먹고 일어났는데 뭐 키스를 한다고? 와, 뭐 둘이 냄새 못 맡는 거 보니 뭐 천생연분인갑네?
아, 입냄새. 죄송합니다.
노 작가님, 솔직하게 한번 말해봐요. 모쏠이죠? 연애 안 해봤죠?
사 년간 쌓아온 로맨스 소설 덕후 경력으로 대차게 로맨스 작가에 도전했다. 옥탑방에 살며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는 나연은 작가인 나를 그대로 투영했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닭발, 해장국인 것까지. 나윤은 나와 많이 닮았다. 마늘 먹고 키스는 진짜 지옥이구나. 레드와인에 적셔진 나윤의 입술을 지그시 바라보던 호원은 레드와인에 적셔진 나윤의 입술을 지그시 바라보던 호원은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입술에 음탕한 손가락을 갖다 댔다. 그의 손길에 당황하던 나윤이 흠칫하자 그 틈을 놓치지 않은 호원은 그녀의 입술을 탐하기 시작했다. 아, 뭔가 밋밋한데. 그냥 바로 룸으로 가버려? 호원은 거칠게 벽으로 밀어붙이며 나윤의 블라우스 리본을 풀어헤친다. 나윤은 그의 거친 손길을 벗어나려 했지만 그럴수록 그의 손길에 사로잡혀버린다. 좋아. 이제 침대에 천천히 눕고 키스를 한 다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진짜 미치겠네. 지금 당장 누구랑 섹스를 할 수도 없고. 아, 진짜. 어, 어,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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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와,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아, 아, 몰라, 몰라. 오늘은 키스까지만 해. 응. 소송해야 돼. 와, 와! 와! 아, 어디 갔어? 어?
아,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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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깜짝이야. 어, 놀래라.
신부님, 신부님, 괜찮으세요, 신부님?
어? 그 누구시죠? 그리고 여기가 어디죠?
간혹 신부님들이 긴장하셔서 이런 경우가 있긴 합니다.
신부님은 또 뭐고? 꿈인가? 이게 뭐야? 혹시 이 여자가 나?
저 저희 원장님께서 어제 갑자기 사고가 나셔서 부득이하게 제가 맡게 됐어요.
지금 이거 꿈인가요?
죄송합니다, 환희 씨.
환희 씨? 지금 저한테 환희 씨라고 하셨어요?
죄송합니다, 환희님.
제 이름이 강환희 맞나요?
아, 죄송해요. 제가 이러려고 이런 게 아니고요.
아니 왜 울고 그래요? 내가 뭘 했다고?
죄송해요, 환희님.
왜 그래? 지랄지랄했어?
지가 부자면 다야. 난 살다 살다 저렇게 갑질하는 사람 처음 봐.
그 여자 때문에 관둔 스텝만 해도 한 트럭은 될걸? 진짜 성격 파탄자야.
맞아. 지가 원하는 스타일 아니라고 온 종일 미용실에 앉아있다 온 적도 있다니까.
내가 그때만 생각하면 진짜 치가 떨려.
내가 진짜 살다 살다 저런 쌍년은 처음이야.
그치. 강환이가 쌍년이긴 하지. 강환희. 이 여잔 내가 쓰고 있는 소설 속 악녀다. 갖고 싶은 건 반드시 가져야 하며 자신이 갖지 못하면 남들도 가질 수 없다는 것이 그녀의 신조다. 신조만큼이나 외모 또한 독보적이다. 하지만 나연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 더 악랄하게 굴었으며 그 어느 드라마의 악녀들은 명함도 내밀지 못할 정도다. 강환이는 그냥 쌍년의 미친년이다.
내가 강환이라고? 아, 꿈은 아닌 것 같은데.
딸, 긴장한 거야?
나를 딸이라고 부르는 이 남자는 아빠 강석필?
긴장하지 마. 응. 네가 그렇게 원하던 호원군과 드디어 결혼하는 거야. 좋지?
뭐? 누구랑 결혼한다고?
<laughs>
아, 설마.
네가 호원군 아니면 안 된다며. 나야 뭐 딸이 좋다는 남자는 다 좋지만 게다가 강호그룹 투자도 쉬워졌고. <laughs>
이호원. 다른 사람에겐 차가워도 자신의 여자인 나윤에게는 한없이 다정한 순애보 재벌 남자 주인공. 그리고 둘 사이를 질투하며 여주인 나윤을 괴롭히는 쌍년이자 희대의 미친년. 그게 바로 강환이다. 만약 소설대로 진행된다면 사랑 한 번 제대로 받지 못하고 비참하게 죽게 될 것이고 내가 그 강환이로 빙의됐다. 절대 안 돼.
뭐라고?
저 이 결혼 못하겠어요.
무슨 소리야? 네가 하고 싶어했던 결혼이잖아. 야, 아니야. 아,
와, 잘생겼다. 역시 내 이상형이야.
어, 아니야. 일단 들어가자. 어?
누가 보면 화려한 재벌가의 결혼식이지만 강호그룹 천안과 신성에너지의 전략적 제휴나 다름없는 결혼식이다. 국내 자동차 그룹 서열 이 위였던 강호그룹은 최근 일 위를 탈환한 대기업이며 석필의 신성에너지는 신소재 배터리를 개발하는 중소기업이다. 두 집안의 결혼으로 해외 진출을 앞둔 신성에너지는 강호그룹의 투자를 얻었고 결혼식은 두 회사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기 위한 행사이다.
결국 원하는 모든 걸 잃었네. 강환이. 이대로 끝났다는 착각은 하지 마. 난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신랑 이호원 군은 신부 강환희 양을 맞아 언제나 존중하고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기대해. 이제부터 진짜 지옥이 시작될 거니까.